네, 형님 한잔 하시, 예.
프런트 팬티, 프런트 팬티!
달라진 점이 형님 옷이 이제 바뀌었어요.
아, 그렇지.
예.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닐 수 없잖아.
아, 예.
아예 좀 사람이 좀 되고 싶어가지고.
아, 네네네.
아, 좀, 좀 이게 맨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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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카페 출신이라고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인간이 이렇게 되게 돼야 될 거 아니오.
예. 네네, 형님.
내가 또 한마디 할까요?
네네네.
엄청나게 큰 문제가 생겼어.
아, 그 광화문 집회.
어, 광화문 집회.
네네.
걔네들이 삼만 오천 원씩을 받아. 가면은 거기 집회를 참석하면 삼만 오천 원씩을 받는 거야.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것은 공식적인 다 알고 있는 사람 사실이야.
어.
저는 몰라요.
어. 아, 나는 알고 있어. 이번에 걸렸잖아.
네네네.
그리고 지 와이프도 걸리고 이번에 거기 변호사도 걸렸어.
네네네네.
다 걸려버렸어. 그런 사람들이 뭘, 뭐, 무슨 세력이라고 뭐, 뭐, 태극기 부대라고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우리가 국민이 공동으로 극복을 할 그런 국난이 있으면은 힘을 합쳐서 같이 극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네네. 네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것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지네들끼리 그냥 막 놀 먹자고. 걔네들 때문에 지금 터진 게 얼마야?
네네네.
강원 집 때문에 서울 시내가 코로나가 지금 사, 사백 명이 넘었네.
그렇지, 삼
말이 돼? 돈 천만 원씩 했다며.
아, 예.
걸려놓고 안 걸렸다고 거짓말 쳐?
나 코인이랑 다 하고 다니는데 이거.
예, 예, 형님. 네, 반갑습니다. 춤추는 변기자입니다. 변화 추가로 전해드리자면 홈리스 분들께서 일반인들에 비해 바이러스 감염에 더 쉽게 걸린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밥을 먹으러 갈 때, 잠을 자러 갈 때 등 항상 체온계와 손 씻기, 클리너, 손소독제를 해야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시 검사를 받고 있다는 점, 아직까지 뉴스에 홈리스 분들이 바이러스에 걸렸다 보도된 게 없잖아요. 백 퍼센트 안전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예방수칙에 있어서 일반인들보다 타이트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은 맨날 이렇게 검사 받잖아요. 그죠? 온도계 이렇게 맨.
우리 우리 저도 매, 맨날 봐도
우리는 맨날 거기서 봤지.
네네네.
노숙자 정표라고 맨날 봐도 확실하다니까.
이거 해가지고.
이, 이게 바로 찍어봐요. 이 노, 노, 노숙자 정표라고.
네, 찍고 있습니다. 네, 손, 손 소독제도 하고 있잖아요. 아, 예.
손선 맨날 하고 확실히 처음 정표라고. 이, 이거 없으면 우리 나 잠 못 자.
지금에 방화문 집회갖고 십오 일 그냥부터 하시고 우리는 또 다른
그리고 그런 영향 때문에 우리들이 이제 밥을 못 먹어.
자는
왜요, 형? 아, 형님들 맞다.
아, 그거 나 물어볼게. 나 진짜.
아, 예, 몸, 아, 형이다.
아니, 이게 실질적인 얘기야.
어, 잠깐만 얘기할게.
아, 형님도 이제 못 먹죠?
잠깐만 얘기할게.
예, 형님 얘기하세요.
나 지금
그게 이제 줄어들었어. 줄어들었어. 이게 줄어들었어.
아,
형, 형, 형님이 얘기하세요.
네네.
형 얘기해.
그게 뭐냐면 기존에 밥 주는 데가 이제 폐쇄가 됐어.
밥 먹으러 얘기해.
기존에 네 군데가 주는 데가 있는데, 어, 한 군데는 폐쇄가 돼가지고 이제 세 군데밖에 없어.
네네. 아, 진짜요? 그 인원도 제한됐어요?
어.
인원도 제한돼. 왜 그러면 이게, 이게 백 명,
아, 오십 명? 아, 백 명에서 오십 명 이런 식으로?
아니 오십 명씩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백 명 이내로 딱 이렇게.
아, 예. 아, 원래는 더 먹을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아,
그냥 뭐 백오십 명도 먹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가보면 빵하고 떡만 줘.
음,
막 그럴 때가 있-
그게 기존에 오늘, 오늘이 멈추 못잖아.
네네네.
붙이고 난 다음에 가, 아침에 가면 라면 하나 줘. 일일 아침에는 라면만 주고, 그것도 큰 라면 해줘. 요만큼 라면에다가 그냥 김치 하나 주고, 그거 갖다 챙겼다가 점심 되면은 그 그냥 자기는 요만한 밥 하나 주고, 그리고 어쩔 때는 떡 하나 주고, 그리고
저녁, 저녁 때 떡 하나고 두유 하나 주고.
뭐 밥 주다 밥도 안 주고, 뭔지 알아?
네네네.
요만한 시루떡, 시루떡 요만한 거.
음,
떡 하나 주고, 우유 하나 주고, 두유 하나 주고, 그것도 하나 먹고 살아. 어떻게 먹고 살아?
그죠, 형님.
어? 뭐, 너 같은 먹고 살아? 못 살지? 그럼 노숙인들 나와서 굶어 뒤져라고? 정부에서 내 돈 주는 거 지원받고 다 하고 있는데, 이걸 잘못된 거야. 이 시장을 바꿔야 돼.
그리고 어, 나한테 돌려봐.
아,
네, 돌려주세요. 네.
이 씨발, 나, 나 진짜 분명히 나한다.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지금 영등포, 청량리 이런 데가 이렇게 봉사하는 그 단체들이 다 폐쇄가 됐어.
네네네. 아,
그래가지고 거기 인원들이 서울역으로 다 모여들어.
음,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는 그냥 포화 상태 아니야. 거기는 어떻게 안 되잖아.
네네네.
그러면 우리한테, 우리한테, 왜, 우리, 우리한테 왜 정말 떡만 주냐고, 맨날. 떡 주고 맨날 씨발, 그, 국밥도 개국밥 주면서, 그, 그, 그게 밥이냐고!
네.
아니, 솔직히, 배고, 배고파서 먹고 가지.
아, 그런 상황. 그리고 이런 얘기를 없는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오십만 원씩 쏘, 쏘라 쏘라 그래.
이 거지만 먹고 한번 살아보래 서울 시민이면 어?
네네.
야, 이밥 먹고 사실이야 물어봐.
네네네.
이밥 먹고 절대 못 살아.
아, 예.
어? 사람 한번 자랑 한번 보고 한번 보라 그래.
야, 너도 한마디 해봐.
개판이고.
씨. 아, 근데 야, 큰 소리로 해봐.
걔들은 우리 밥 먹는 거 하나도 못 먹는다고. 한 끼도 못 먹어.
혼자 가지고.
이거 개밥 왜 개밥 개밥.
우리는 개밥 먹는데 지그들이 개밥을 먹냐?
우리 개밥 먹고 산다고. 개밥 먹고 산다고.
우리는 씨발 배고파갖고 먹는데 먹냐?
어, 우리, 우리 배고파 먹고 산다고.
말 같은 소리 하고
우리 우리 배 먹고 산다고. 네. 아, 안 주면 그러면 뒤지는데. 밥, 밥 빼면 찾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밥 먹을 때는 신이 계속 찾아가야 되잖아.
그래.
걔들이 찾아갈 것 같냐? 개똥, 개똥이야.
서울 시민하고 다 서울 시민은 아니야. 어?
젖같은 소리 하지 마라.
우리 서울 시민은 아니야. 우리 우리는 길바 길바 된다면 남은 나보다 더 못해. 남이 남이. 우리는 남이야 남이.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재난 이번에 지원금은 더 강력하니 삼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씩 이렇게 밑에 없는 사람들 위주로 더 풀어야 돼.
어.
다 같이 먹었어요.
그, 그, 봐, 봐, 동훈아.
난 안 먹는데.
형님도, 아, 형님은 그때 자라가지고.
또 이거 복구야.
아, 난 데려가면 돼.
복구 뭐 찍으라고 이야기만 씨발 하라고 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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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형, 형, 여기 걸치긴 해야 돼요.
아, 됐어, 그냥 찍어 그냥 찍어.
아,
야, 이거 안 돼, 뭐, 안 돼.
아, 됐어.
막, 야, 코로나 때문에.
형님, 형님, 이렇게만, 이렇게, 이렇게만, 이렇게만이라도 해.
야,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요즘에 이제, 아, 형님 왜 또 저 끊었어요?
왜 그러세요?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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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laughs> 아, 형님.
아, 얘, 얘가
잠깐만.
예.
항상 이게 가격
이렇게 봐, 이렇게.
예.
응.
이렇게.
아, 여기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근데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형님, 잠깐만요. 제가 마스크, 제 거, 제가 하나 있어요. 하나 드릴게요.
아, 나한테 있어.
형이 있어요?
아,
아.
야, 이 사람 이제 노인이 다 죽었다고.
아, 우리 삼국지 이거 바꿔.
아, 그래, 바꿔. 그러면은, 히터시다 다 걸고.
야, 관우, 유비,
Welcome to forever, man. Let's go.
장비.
네네네.
장비는 뭔데? 나 맨, 맨날 존나 맞는 거야?
니, 아, <laughs> 너는 전당에 싸워야 돼.
예.
싸움만 하면 돼.
예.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이 세 박자를 이렇게 데리고 지금 몇 년을 살려면 삼 년을 살았어. 아, 어울리잖아.
근데 이제 관우 형님 이제 곧 떠나시는데
아이 뭐 내, 내가 잡아
아예 안 떠나.
안 떠나요?
아, 못 따라 안 따라.
앞으로 육 개월 동안은 예, 병치료를 해야 돼. 관우 유비 장비로 이래가지고 이렇게 딱 해면 또
네네네.
야, 근데 이 잎을 딱 때려봐.
돼.
옛날에 모기가 바뀌었다? 너가 바뀌었다.
네.
모기가 장비가 바뀌었다.
네네네.
그리고 그리고 폐, 폐닥이 장비다.
네네네.
그래 이렇게 딱, 딱 돌려놓으면은 그리고 재미, 재밌는 소리 나요.
아, 네네네.
다들 안, 안,
야, 그것은 생각의 전환이잖아. 야,
간호, 씨발, 장비로 맨날 쌈, 쌈 하라고?
아,
나한테 왜 싸우고 두대 터지고 하라고 맨날?
안 돼. 내가 중간에 있잖아.
왜 씨발 나 맨날 터지고 오라고?
관우, 유비, 장비하고 이렇게 한번 해요.
맨날 맨날 싸매.
아, 니네들이 뭐, 뭐, 싸움을 해들어 어떠든 간에 내가 다 해.
야, 아이템, 아이템 진짜 좋아. 아이템 진짜 좋아.
야, 그리고 제가 분명을 한번 데려와야 돼.
제가 그러면 저 조토방이,
또 있어.
아, 좋다.
조토방이, 조토방이 갖다 넣어놓고, 어, 맨날 제가 맨날 조토방으로,
네, 제갈공명, 네네네. 네.
야, 그러면, 야, 걔가 씨발, 뭐, 뭐, 군대를 어디를 끌고 가는 거야?
조토방이,
네.
조토방이 없네, 조토방이, 조토방이,
야, 저토방이야. 야, 그래도 어떻게 하나, 저토방이.
조토방이 사야지.
야, 어?
조, 조토방이,
저토방이로 끌어들여야지. 야, 재밌다.
조토방이.
아니, 근데 그게 재밌는 거야.
아, 근데, 아, 집으로
아예, 아예. 네.
조금 우리가 필요해.
저토방이를 데려와가지고 얘를 우리를 막 마구 막 끌고 들어, 들어가가지고 막 싸우는 거야.
그, 그래. 야, 그럼 우리 코란씨랑 넘어가, 그래, 할 테니까, 응?
어. 그리고 정부 막 들어가가지고 막 또 막 싸우는 거야.
음, 그렇지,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넘어가자고.
막 그리고 저기 뭐 여당에 또 야당에 들어가지고 한 한 한바탕 막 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넘어가자고.
아, 예.
씨분들 우리들이 한번 예, 간다고 해가지고
<laughs> 야, 야, 우리
예.
야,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아, 참 시원하게 잘한다.
그를, 그를 붙잡으면 넘어가자고.
어, 어, 그런 게 있어.
아, 네네네.
아, 우리, 야,
그러면 너는 오백만 그거 뜰 수가 있어.
야, 아니, 얘, 얘는 지금 피트 까매 지금, 씨발. 얘는 피트 까매 지금. 얘는 피트 까매 지금. 지금 쏘하고 있어.
야,
피트 왜 안 써?
네.
야, 근데 순식간에 뜰 수가 있다고.
연출하게?
아, 예.
야, 너 지금 이제, 여기 연출하게?
순식간에. 야, 내가 지금 모멘텀을 가지고 너한테 얘기를 하고 있잖아.
야,
네, 형님, 네, 형님.
우리가 정치 코미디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 네네.
나도 줘봐. 좀 돌모나.
또 돌문을 하지 말라고 그래.
돌모나 마세요.
우리는 그냥 이런 거 있는 그대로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됐다.
야, 우리 기분 좋다.
야,
네, 형님.
야.
일 차선이고 이 차선이 있어.
아, 네네.
이 차선이.
아, 네네.
이 차선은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딱 나오면은 우리가 이제 정치 코멘트를 딱 할 거야. 그 대신
와, 씨, 오빠도 지금 이거 있는데.
뭐 보안병에 걸리지 마.
네.
아니, 이게 다 이건데.
아, 보안병에 걸리지 말라고.
아, 폐렴이, 아, 예, 예. 걸리면 안 되죠, 형님.
안 걸려, 진짜 정신 없어.
보안병에 걸리면 큰일 나.
네네네.
어.
형님들도 조심하셔야죠.
나도 안 걸려.
아유, 우리도 안 걸려.
아, 안 걸려. 돌아다녀 안 걸려.
네네네.
고맙다.
그리고 우리가 이 탄이 있다고 정치 시- 시리즈로 가겠다는 얘기야.
네네네. 아, 네. 정치 시리즈.
뭔 얘기했나? 뭐, 잘못된 정치 얘기를.